저희 W트레이딩 이용 시 매출을 보다 수월하게 올릴 수 있는 상품 다운로드와 스마트 스토어 최신 양식 업로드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로그인 후 메인 페이지 중간에 있는 상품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이때 다운로드 페이지에 접속이 안되는 사업자는 무분별하게 상품 데이터가 뿌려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실제 활동 회원에게만 다운되도록 최소 적립금 충전이 된 회원만 접속이 가능하도록 설정 것이므로 최소 충전을 해주셔야만 다운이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있는데요.
그럼 다운로드 페이지에 보시면 가장 상단에 추천 W트레이딩 선별 상품이라는 항목을 선택합니다. 이후 아래 기획전별 상품 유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판매가 잘 되는 상품부터 시즌별, 이벤트별 상품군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유의사항은 각 기획전별 동일 상품이 속해 있을 수 있으므로 마켓 등록 시 중복 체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판매가는 배율과 마진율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무료 배송으로 변경을 할 경우 배송비를 상품 원가에 포함하여 판매 배율을 설정합니다. 참고로 스마트 스토어의 경우 배송비에서도 수수료가 부과가 됩니다. 무료 배송으로 등록 시에는 가점이 되어 더욱 유리하니 무료 배송으로 판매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상품명의 앞뒤에 추가 문구를 일률적으로 넣을 수 있는데 이 기능은 내 상점명을 알리는 목적으로 만들어졌는데 근래에는 글자 수가 줄어들었다 보니 권장드리지는 않습니다. 상품명 키워드 추가 기능은 해당 상품의 키워드를 상품명 뒤에 붙이는 기능인데 이 역시도 글자 수가 줄어들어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이 기능은 개인몰이나 쿠팡 등의 등록 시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객센터 연락처는 내 사업자 전화번호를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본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설정 완료 및 다운로드 버튼을 반드시 클릭하셔야 합니다. 그럼 이와 같이 각 솔루션 및 마켓별 다운로드 양식이 있는 페이지로 이동이 됩니다. 세 번째에 확인되는 신 스마트 스토어 양식을 다운받으실 경우 이 파일을 그대로 스마트 스토어에 업로드를 하시면 손쉽게 바로 상품 등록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플레이오토, 이셀러스, 고도몰 양식으로도 동일한 상품 리스트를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즘 기준으로는 한 개의 사업자가 주요 판매 오픈마켓에 총 등록할 수 있는 상품 수의 합은 약 10만 개가량이 됩니다. 아무리 대량 등록이라 하더라도 무분별한 상품 등록보다는 판매력이 검증되어 있는 상품이나 시즌 및 이벤트를 앞둔 상품들을 전략적으로 등록했을 때보다 나은 매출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또한 한번 등록된 상품은 최초에는 신상품 가점을 받아 매출이 발생되었다가 일정 기간 경과되면 유사 상품이 다른 사업자를 통해 등록되면서 자연스럽게 내 상품이 밀려나게 될 것입니다. 매출을 지속적으로 올리기 위해서는 꾸준히 신상품 및 시즌에 맞는 상품을 다운받아 새로운 등록을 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품을 다운받고 등록하시어 대표님들 매출 많이 올리셔서 서로가 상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